오늘은 미나리전요. 다 돼갑니다. 예쁘게 담아주세요. 만들 준비 됐나요? 미나리 대는 전부치고 이파리는 나물 만들 겁니다. 통밀가루 한 숟가락, 오트밀 세 숟가락, 아몬드 한 숟가락, 소금 조금 들어가요. 섞어주세요. 섞어 섞어. 미나리를 마지막 헹구는 물은 소금물로 만들어가 헹궈주세요. 물 빼고 가루에 묻혀주세요. 풀역할로 조금만 엉구됐습니다. 기름은 한 숟가락 들어갔습니다. 얇게 펴주세요. 아보카도 땅콩버터요. 기름 역할도 하고 고소한 맛도 나고 아주 특별한 맛이 납니다. 펴 발라주세요. 잘 발라주세요. 뒤집기 발라주세요. 펴 발라주세요. 다 됐습니다. 늙은 호박, 단호박, 당근. 뜨거운 물을 한 잔 부어주세요. 쪽쪽 찢어가지고 얌얌 먹으면 맛있겠다.